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그림 그리고 그림 읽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요, 어느 분께서 저보고 백두조, 즉 새 좀 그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새를 좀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건 제 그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참고 안 하시고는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백두조를 그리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부부해로입니다. 왜 부부해로냐? 아주 쉽게 얘기해서 백두라는 말은 흰 머리예요. 흰 머리. 흰 머리가 우리는 뭐라고 그래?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되도록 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래서 이 백두조는 그런 의미로 좀 뭐가 있다? 예, 맞아요. 부부해로가 좀 있어요. 지금 제가 보면 이렇게 새 그리는 법도 워낙 제가 자세히 설명을 많이 해드렸지만 오늘은 백두조로서 여러분에게 좀 해드릴게요. 그 참새를 그리는 것도 그렇고 뭐 어떤 것도 그렇고 다 똑같아요. 이렇게 그리시면 여러분이 뭐 전부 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또 그 그리는 법이 다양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꼭 하시는 말씀이 저희 선생님과 달라요. <laughs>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죠. 왜 그렇죠? 잘 아시다시피 그리는 법이 이렇게 다양한데 굳이 그 한 방법으로만 그리시는 분들을 보면 아주 좀 당황스럽기가 그지없어요. 이제 어떻게 그릴 건지에 이제 초점이 맞춰지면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이제 이 새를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꼬리인데, 꼬리를 제가 좀 여러분하고 방법이 조금 다르다고 해서 어떤 분들이 그러는데 그거는 전혀 신경 쓰지 말고 그리십시오. 이렇게 해놓고 가장 중요한 건 머리 부분입니다. 머리 부분. 머리가 왜 백두조는 말 그대로 머리가 하얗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얀 색으로 좀 이런 식으로 풀어줍니다. 이렇게. 그래 놓고 여기에 새의 부리는 제가 하던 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제가 해왔던 거 잘 아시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 놓고 이렇게 그래 놓고 여기에 눈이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냥 이렇게 눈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 놓고 눈 뒤는 이 친구들은 검어요. 이렇게 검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이것만 이렇게 해놓고 보십시오. 이렇게 해놔도 벌써 새의 흐름이 어느 정도 잡혔잖아요. 이게 백두조 그리는데 이렇게 쉽게 그리는데도 불구하고 알려주는데도 어떤 분들이 저희 선생님과 달라요 라는 말로 그냥 배우시기를 저기 한다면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부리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눈이 똑같이 여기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쪽은 잘 안 보일 거고요. 그죠? 예. 그래 놓고 여기는 이렇게 뒷모습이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눈 뒷부분은 이렇게 어두울 겁니다. 이렇게. 예, 어때요? 그러면 벌써 이렇게 흐름이 딱 잡혔잖아요. 이 상태에서 제가 한 두세 가지만 딱 해도 얘가 등치가 딱 잡혀요. 일단은 이 생긴 거를 이렇게 아시면 그리기가 쉬운데 생긴 걸 모르면 그리기가 어렵잖아요. 백두조를 우리나라에서는 본 적이 없을 거니까 단 민화에서 좀 많이 나오고 뭐 이러죠. 이유는 아까 설명했지만 백년해로를 상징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좀 그런 데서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 앞부분을 이렇게 잡아줘요. 이렇게. 똑같이 이쪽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물론 이때 잡을 때 조금 그 색을 좀 맑게 하시거나 뭐 그런 거 여러분 마음에요. 그냥 이렇게 그래 놓고 여기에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되고, 또 이 친구도 거꾸로 있지만 거꾸로 있다고 해서 그렇게 그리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한 다음에 요 가슴 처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쉽겠죠. 이렇게. 이쪽은 비록 이렇게 가고는 있지만 제가 이 친구 등이 황록색이라고 그랬어요. 약간의 황록색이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좀 녹색을 이렇게 좀 칠해줘도 이렇게 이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이야기했을 건데, 점착이냐, 즉 사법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쪼개서 그리는 법이 있어요. 이렇게 그거를 하실 때 이렇게 사법을 점착이냐 벽사냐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제가 충분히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건 따로 설명을 안 해도 여러분이 좀 이해하리라 보고, 새를 이렇게 벌써 잡아 놓으면 위아래에서 마주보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 놓고 제가 여기를 이렇게 약간 검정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뒷목의 상태와 요 상태가 이렇게 연결이 되게, 이렇게 네, 됐죠? 이렇게 해놓으면 이미 모든 건 다 끝난 거예요. 이제 여기서 흰색으로 머리 부분을 좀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야, 그러기 전에 하나 둘씩 완성을 한번 해보자고요. 이 친구 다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이제 눈도 좀 해야 되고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한번 눈부터 한번 해볼까요? 그럼 눈을 한번 완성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눈이 있으면 이렇게 하면 아주 선명도가 나오죠. 이때 너무 선명하거나 너무 뭐 흐릿하거나 뭐 이런 거는 두 번째고, 여러분이 꼭 어떤 걸 알아야 되냐면 이렇게 눈동자와 눈동자 사이에 흰 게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조금 이렇게 검게 해놓고 이따가 찍으셔도 돼요. 흰색으로. 뭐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쪽은 지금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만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검정으로 이 목 부분을 이 뒷덜미를 이렇게 좀만 이렇게 해주셔. 이렇게 눈 부분하고 이렇게. 그러면 더 선명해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굉장히 선명해지잖아요. 그죠? 그래 놓고 뭐 여기서 꼬리에서 이렇게 간 부분이 이렇게 가도록 살짝만 이렇게 넣어주거나, 이런 건 여러분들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탁 느낌이 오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뭐를 해요? 혓바닥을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혓바닥이 너무 붉으면 매력이 없어요. 그냥 여기에 이렇게 갖다 댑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야, 그래 놓고 지금 그 혓바닥 색처럼 뭐를 찍느냐? 부리를 찍어줘야 돼요. 부리를. 왜 그러냐? 통일감을 어느 정도 갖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얘는 이렇게 찍어줘야 매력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응? 이렇게, 아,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그래 놓고 눈을 제가 지금 덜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거기를 콕 찍어 드려 볼게요. 이 친구의 눈을 여기에 콕 이렇게 찍어 보면 선명하게 나오잖아요. 그래, 이 친구는 여기 이미 있기 때문에 굳이 찍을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찍어 드려 볼게요. 그래 놓고 지금 이 흰색으로 어디를 찍느냐면 이 머리 부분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아주 확연한 뭐가 돼요? 백두조가 완성이 되죠. 이렇게 해놓고 결국 다리만 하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다리만 이제 한번 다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다리를 너무 시커먼 색으로 하지 마십시오. 이유는 뭐냐면 좀 이따가 이 친구들이 앉아있는 뭐를 합니까? 나무나 뭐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너무, 너무 검정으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연지에 검정을 조금만 섞어서 하시면 더 좋고, 이렇게 색이 이렇게 나도록 그래 놓고 다리를 정확하게 해주셔야 이 매력이 있는 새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또 이 위쪽 친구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와요. 그래 놓고 그렇죠.
이렇게 정확하게 해줍니다. 그러면 어때요? 새의 느낌. 그리고 여기 이쪽 다리에는 예를 들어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지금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어떤 분들은 코에 방향털이라는 게 있어요. 코 주변에 여기에. 그래서 이거를 아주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해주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이 친구가 날렵해 보이고 좋습니다. 이렇게 좀 강인해 보이고 날렵해 보이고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예, 어떤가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벌써 새의 느낌이 확연해지죠. 이제 여기에 여러분이 나무를 하든 아니면 뭐를 하든 해서 이 친구들 둘이 부부 백년해로, 지금 어떤 분은 그렇게 <laughs> 이야기하는데, 아, 이건 백년해로 하는 모습이 아니고 지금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러는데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왕이면 백년해로입니다. 이렇게 이 나무도 이렇게 보십시오. 그러면 벌써 어떤가요? 이렇게 해줌으로 인해서 이 친구들이 새의 흐름이 확연히 생겨버렸죠. 여기에 꽃을 그리든 아니면 뭐를 그리든, 잎사귀를 그리든 아니면 뭘 그리든 여러분 마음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오늘은 이렇게까지 해줘서 새의 중점을 두어서 여러분에게 그려드렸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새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하면 부부의 백년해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화제를 백두장춘이라고 한번 써봅시다.
이렇게 쓰면 흰머리가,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 듯 흰색이 될 때까지 오래도록 같이 봄처럼 행복하게 살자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뭐가 된다고요? 두 부부의 모습으로 길게 해로하면서 살자라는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은 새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렸는데, 이걸 참새로 그리든 아니면 뭘로 그리든, 어떤 까치로 그리든 어떤 변화를 갖든 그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으시는 건 안 해봤기 때문에, 예를 들어 지금 여기가 잘 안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약간 이렇게 색을 한번 넣어 드려 볼게요. 먹으로. 이렇게 하면 좀 보이죠? 이렇게. 그러면 어떠한 것도 이 방법에서 여러분이 벗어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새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그 원리를 아시면 돼요. 그림 그리는 원리. 오늘 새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뭐를 보여드렸어요? 새를 통해서 백두장춘이라고 하는 백년해로 하고자 하는 의미를 담은 그림을 그려드렸습니다. 여기에 꽃을 그리건 뭐를 그리건 그건 여러분 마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